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FAT2급 제53회 최신 기출문제풀이 실무수행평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플라워는 생화 도소매업을 운영하는 개인 기업입니다. 제7기 2022년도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자료가 되겠습니다. 기초정보관리 2회 10점 1번 신규 카드 발급에 의한 거래처 등록 수정하는 문제가 나왔어요. 거래처 등록 쪽으로 들어오셔서 거래처 등록 쪽에 들어오셔서 이때 카드 쪽입니다. 카드 쪽에 코드 번호 99606번으로 우리 카드 해서요. 99606 우리 카드, 카드 번호는 2713-4625-8149-1675입니다. 16자리. 자, 매입카드가 되겠군요. 매입카드는 16자리이고요. 결제 1, 25일 날짜로 결제 1 설정하시면 되겠어요. 특별한 것은 없고 자, 여기까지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2번 되겠습니다. 전기분 재무상태표 오셔서 맨 밑에 부분에 보시면요. 대차 차익이 생기면 안 되는 겁니다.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보셨을 때 4,550만큼 지금 대차 차익이 생겼으면 먼저 현금부터 보실 게 아니라 자산 쪽에서 금액 보시면요. 유동자산 405180인데 벌써 유동자산에서 틀렸다. 유동자산 중에서도 당좌자산 문제가 있어요. 항목 보기 찍으시고요. 현금 800, 보통예금 254780, 000 외상매출금, 외상매출금에 충당금 들어가 있고, 자, 미수금이 빠져 있었습니다. 미수금 450만원짜리가 빠져 있고요. 자, 밑에다 120번 미수금 금액은 450만큼 넣으시고 다시금 전체 보기 쪽으로 돌아올게요. 그래서 당좌자산 정확히 맞춰졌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차익이 5천만원짜리가 생겨 있어요. 자, 미수금 하나 해결했고, 재고자산 상품, 자, 비유동자산 틀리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는 부채 쪽으로 가서요. 부채 쪽에 유동부채 금액에 문제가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88490인데요. 그러면 유동부채 찍고 항목 보기, 외상매입금 13700 000 530 970. 오, 여기 지금 단기차입금에서 5천만 원이 빠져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자, 해결이 된 것 같아요. 단기차입금 58440 더하기 전체 보기 찍어주시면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두 가지 틀렸습니다. 미수금과 단기차입금. 계정 과목 추가하겠습니다. 에어플라워는 무역협회 회원으로 가입을 하고 매월 납부할 회비를 계정 과목으로 등록하여 사용하고자 합니다. 자, 오셔서 계정 과목 쪽으로 오셔서 850번. 자, 850번이에요. 자, 여기 비어있는 빈자리에다가 협회비라고 협회비 쓰시고, 그리고 구분은 4번 경비로 체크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체크되었습니다. 현금 적요 1번 넣으시고요. 무역 협회 회비 현금 납부. 자, 그 다음입니다. 대체적요 쪽에 오셔서 이 자리도 오셔가지고 무역협회 회비 보통예금 납부 됐죠? 띄어쓰기가 틀렸군요. 이쪽에서 띄어쓰기 붙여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심하시고요. 됐죠? 그 다음 1번부터입니다. 1번부터 영업부 직원 한태호의 7월분 급여입니다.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해서 나갔습니다. 단 공제 항목은 공제액의 금액을 하나의 계정으로 처리할 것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예수금 잡으라는 소리를 저렇게 했군요. 일반 전표 오셔가지고 7월달 28일자 차변 쪽에 801번 급여가 되겠습니다. 급여는 발생 총액 300만원을 다 쓰시면 되겠죠. 그렇게 하고 대변 쪽에는 예수금. 그래서 예수금 금액으로는 공제액 37만 040원을 예수금으로 잡으시면 돼요. 370040. 대변 쪽에다가는 보통예금 거래처 우리은행 넣으시고요. 2629960 오케이 되었습니다. 잘 됐죠? 이렇게 넣었어요. 자, 그 다음입니다. 자동차 보험증권 보이고 있습니다. 8월 4일자. 자, 업무용 승용차의 자동차 보험증권입니다. 보통 예금 통장에서 나갔어요. 비용으로 처리하라고 했기 때문에 보험료로 잡으시면 되겠다. 8월달 4일자 0804 차변 쪽에 821번 보험료 되겠죠. 80만큼 넣으시고요. 대변 쪽에는 103번 보통예금 신한은행. 그래서 신한은행 보통예금 80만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3번 약속어음 발행거래입니다. 상품을 매입하고서 그 대금을 어음을 발행해서 지급을 했어요. 그렇다면은 상품 관련해서 날짜 8월달 31일자 차변 쪽에 146번 상품 금액은 800, 대변 쪽에는 251번 어음 되겠죠. 어우, 죄송합니다. 252번 지급어음 800 쓰시고요. 이때 어음에 관련해서 거래처는 금강화원. 그런 다음에 다시금 오셔서 F3번 현재 발행 상태이고 두 번 톡톡 찍으셔가지고 번호 끝번호 789 확인 한번 하시고요. 만기 날짜 2022년도 11월 30.
되었어요. 자, 그 다음입니다. 4번. 상품을 매출하고 발급한 거래명세서입니다. 9월 1일 날짜에 수취한 계약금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9월 1일 날짜. 선수금 8만원 보이고 있습니다. 자, 9월 5일 날짜 오셔서 대변 쪽에 401번 상품 매출. 금액은 88만원이고요. 미리 받은 선수금 방금 보셨어요. 자, 8만원 있음을 확인했고 나머지 부분은 자기합수표니까 현금이 되겠습니다. 현금 80만큼 넣으시고 다시 오셔서 선수금의 거래처가 지금 어디냐? 우리가 에코플라워니까요. 승찬조경이 되겠죠. 승찬조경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증빙에 의한 전표 입력. 영업팀에서 회식을 하고 카드로 결제를 했어요. 날짜를 보시면 9월 20일자. 9월 20일자. 영업부면은 811번 복리 후생비로 처리하시고요. 카드대금 85,000원. 대변 쪽에는 미지급금, 거래처는 국민카드 라고 거래처 쓰셔야 되겠죠. 이렇게 처리가 되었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 유무형 자산의 구입 중에서 자, 9월 24일 날 고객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자, 무형자산으로 처리하라는 소리는 소프트웨어로 잡으란 소리가 되겠습니다. 프로그램은 소프트웨어로 처리하시면 된다. 그래서 차변 쪽에 소프트웨어 검색됐고요. 176만원, 대변 쪽에는 103번 보통예금, 국민. 됐죠? 자, 이렇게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7번. 매출거래처 화승 조경의 파산 통지를 받고 외상매출금 200만원 못 받게 되었어요. 9월 30일자 대변 쪽으로 108번 외상매출금 화승 200만큼 빼주시는데 이때 자, 합계전익산표를 가셔가지고 합계전익산표에서 자, 날짜 9월달 30일자 기준으로 현재 충당금이 얼마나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2240만원이나 충당금이 준비되어 있는 거 보입니다. 그러면은 109번 충당금 스페이스로 지워주시고요. 200만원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8번입니다. 단기매매 차익을 목적으로 거래소에 상장된 성공의 주식 100주. 자, 해서 만원 주당 3만원 매입하고 대금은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를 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구입 시 요 액면은 철저히 무시하시고요. 100주 곱하기 3만원씩 계산하셔서 10월달 6일자 차변 쪽에 107번 단기매매증권 금액 300만큼, 대변 쪽에는 103번 자, 국민은행 넣어주시겠고요. 300만원 처리가 되었습니다. 오케이. 자, 9번입니다. 영업부에서 사무용 문구를 구입했어요. 사무용품비라고 처리하라고 친절하게 알려줬기 때문에 현금 구입했고요. 출금으로 10월 22일 날짜 출금으로 사무용품비 829번 잡아주시고요. 25,000원 처리되어서 끝났습니다. 자, 간단하죠? 마지막 10번입니다. 창고로 사용할 목적으로 건물을 임차를 했어요. 이랬을 때 보증금 500만원 국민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를 했습니다. 자, 10월달 28일자에 차변 쪽에 임차 보증금 되겠습니다. 임차 보증금은 나중에 돌려받으셔야 되기 때문에 거래처 현대빌딩으로 잘 챙겨서 넣어주시겠고, 대변에는 보통예금, 그래서 국민은행 보통예금 해서 처리가 되었죠. 오케이. 자, 그 다음입니다. 전표 수정 문제가 나왔습니다. 9월 10일자 상품 매입한 거래가 8월 10일자로 입력되어 있음을 발견했어요. 8월달 10일자 가서 보니까요. 이거 9월 10일로 고치셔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는 여기 체크하셔가지고요. 이동시켜 버리시게요. 이동. 그래서 삭제를 하시고 다시 하셔도 좋지만은 이동 눌러서 날짜를 9월 10일로, 그래서 9월 10일로 이동시켜 주시면은 9월 10일자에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동이 된 것을 볼 수가 있겠죠. 삭제하시고 다시 하셔도 됩니다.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이 되겠습니다. 요번에 입력자리 수정 중에서 차량 취득세 나왔어요. 요 영업부 업무용 승합차, 자, 취득세를 농협은행에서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현금으로 10월 20일자, 10월 20일자. 자, 오셔서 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취득세는 차량 유지비가 아니고 차량 운반구 208번으로 넣으셔야 되겠죠. 208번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끝났네요. 자, 이제 결산입니다. 결산 중에서도 수동결산 나왔습니다. 자, 미수이자 78만원. 비록 미수니까 받지는 못했어도 12월 31일자에 자, 이번 연도 이자 비용이 이자 수익이 되겠죠. 차변에 미수 수익 가주시겠고요. 대변에는 이자 수익 해서 78만원 잡으시면 되겠어요. 자, 비품에 대한 감가상각비 300만원 계상하다. 자, 수동도 좋고 자동도 좋다고 그랬지만은 우리는 결산자료 입력 쪽에서 자동 결산해 봅시게요. 1월부터 12월 찍으시고 금액 알려줬기 때문에 비품 밑에 맨 밑에 쪽으로 가시면 안 되고요. 조감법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여기 지금 보시면 감가상각비 쪽에 비품 해서 판매비와 관리비 쪽으로 300만원 넣으시고요. 비품 전표 추가하시면은 가서 봤을 때 일반 전표에 이렇게 조회해서 달라붙는 걸 볼 수가 있겠고, 결산을 완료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손익계산서 12월달 찍어주시고요. 상단에 마감까지, 자, 추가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추가까지 하셔서 모든 걸 다 끝내주신 다음에 조회하시면 되겠죠. 12월 31일자 보시면 자, 이렇게 손익계산서 거 달라붙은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동, 자동, 그리고 손익계산서. 자, 이제 1번 2022년도 상반기 판매비와 관리비 중에서 현금 지출액이 가장 적은 계정 과목, 이러한 것들은 월계표로 가시는 게 좋겠죠. 월계표 쪽으로 오셔가지고 이때 월계표 탭에서 1월부터 6월 찍으셨어요. 그런 다음에 판매비와 관리비 이쪽이 되겠습니다. 판매비와 관리비 쪽에 요 현금으로 지급됐던 부분들 요 아래쪽 부분에서 찾으시면 되겠는데, 가장 적게 지출된 거는 제가 볼 때 소선비가 지금 보이고 있고 도서 인쇄비도 9만원, 도서 인쇄비가 정답이 될 수가 있겠네요. 도서 인쇄비가 9만원입니다. 현금으로 지급된 거는 9만원. 자, 마지막 문제가 되겠습니다. 재무상태표를 조회하셔가지고 자, 6월달 해서 매출 채권 총액은 얼마냐 이런 것들 물어봤을 때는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옴을 두 개를 합치셔야 되는데, 제출용을 찍어보시면요. 바로 이렇게 243 565 000 정답은 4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출용 찍어서 바로 확인해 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